차트 어, 단일봉 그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단일봉에서 이제 이 우산형하고 망치형, 교수형이 나오는데요. 이 양봉과 음봉에서 밑에 꼬리가 짧으냐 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 꼬리가 어, 몸통에 한 두 배 정도, 어, 두 배 정도, 그리고 밑에 거는 이제 한 네 배 정도 되는 거죠. 그죠? 두 배 정도 어, 되는 경우에는 이 하락 추세인 경우에 양봉으로 이렇게 나타나면서 밑에 꼬리를 이렇게 만드는 경우는 어, 상승 반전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양봉이라 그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는데 올라가면서 어, 밑에 저가를 만들, 만들었다가 저가를 만든다는 얘기, 매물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다시 매수가 일어나서 어, 종가가 저가보다는 더 높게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어떤 상승 반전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승 추세에서는 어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윗꼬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윗꼬리 못 만들고 아랫꼬리를 자꾸 만드는 얘기는 주가가 단기 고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매도를 해야 돼요, 그때는요. 그러니까 하락 추세에서 양봉일 때는 상승 반전을 나타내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되고, 상승 추세에서의 그 밑에 꼬리는 어, 매물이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됩니다. 하락 반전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음봉인 경우에는 어, 전반적인 이제 하락을 의미합니다. 하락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급락할 수가 있고요. 거래량이 적을 경우는 이제 서서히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추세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 망치형, 음, 이제 밑에 꼬리가 굉장히 긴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하락 추세에서는 상승 반전을 나타내고, 상승 추세에서는 어, 음봉인 경우는 하락 반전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국면에서 망치형이 나타나면 적극적으로 어, 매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망치형이라는 건 양봉을 말하는 거고, 교수형은 음봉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닥에서 밑에 꼬리를 만들면서 어, 양봉을 만드는 얘기는 어, 주가가 매물을 소화하고 올라간다는 그런 뜻이 되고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 모드에서 이런 교수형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음봉으로 끝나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가보다 종가가 낮게 끝나면서 밑에 저가를 계속 만든다는 얘기는 하락 반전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음봉이 나오면 별로 안 좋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단기 고점을 만든 다음에 교수형이 나타나면은 이거는 이제 단기 그 진짜 고점이 돼서 어, 전, 전량 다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주가가 쭉쭉 올라가다가 어, 맨 꼭대기에서 이런 교수형을 만들게 되면 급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량 매도를 하는 게 좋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위에 꼬리를 만드는 겁니다. 위에 꼬리를. 이거는 이제 역우산형, 역망치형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몸통과 윗꼬리가 있는 패턴으로서 윗꼬리 길이는 몸통의 약 한 두 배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락 추세에서 역우산형은 양봉 또는 음봉에 관계없이 상승 반전을 나타냅니다. 하락 추세에서 이런 모양이 나타나면은 상승을 한다는 얘기죠. 위에 고점을 자꾸 만들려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반면에 상승 추세에서는 이런 역우산형은 하락 반전을 나타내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역망치형은 망치형과 반대 모양으로서 양봉에만 해당이 되겠고요. 이 양봉인 경우에 역망치형은 하락 추세에서는 상승 반전을 나타내고 상승 추세에서는 하락 반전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내리는 상황에서 고점을, 단기 고점을 길게 만든다는 얘기는 어 이제 추세 전환을 한다는 얘기죠. 어떤 변곡점을 지나서 어 하, 하락에서 상승으로 이렇게 변환할 때 이런 모, 모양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상승할 때 또 이런 그 윗꼬리를 만들게 되면 그 패턴이 다시 하락으로 바뀌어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음봉인 경우에 역망치형은 어, 역우산형보다가 몸통이 꼬리가 길고요. 어, 상승 추세에서는 하락 반전을, 하락 추세는 상승 반전을 해서 음봉이든 양봉이든 관계없이 어떤 그 추세의 반전을 어, 나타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음봉이든 양봉이든 망치형이 나오게 되면 하락 추세에서는 상승 반전을, 상승 추세는 하락 반전을 나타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십자형, 비석형, 역비석형이 예, 있습니다. 십자형이라는 건 매수 매도 세력이 균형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 나온 다음에는 어, 새로운 추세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방향성이 확실히 설정되고 난 다음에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십자 다음에 나타나는 패턴이 예, 중요하다. 앞으로 그 패턴으로 계속할 수 있다는 것이, 것이죠. 그 다음에 비석형은 시가, 종가, 저가가 모두 같은 것으로서 이거 역시 어떤 추세 반전을 나타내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상승 추세일 때는 윗꼬리 저항을 나타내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매물을 이제 소화하고 난 다음에 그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밀리, 밀려 내려오는 것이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밀려 내려온 다음에는 주가가 더 하락할 수가 있어요. 그 내려온 만큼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 이하로 더 떨어질 수가 있다. 어, 그렇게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 이런 비석형을 만들게 되면 몸통이 지지선이 되고 윗꼬리는 매물을 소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권에서의 비석형은 괜찮은 신호죠. 앞으로 이제 추세가 전환돼서 상승으로 가는 그런 어, 변곡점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역비석형은 몸통은 없고 아래 꼬리만 있는 것으로서 시가, 종가, 고가가 모두 같은 거죠. 역비석형 역시 추세 반전을 나타내는 것인데 상승 추세에서는 역비석형이 나타나면 상승 추세가 계속된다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 꼬리는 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신호입니다. 반면에 이제 하락 추세의 경우에 역비석형은 저가가 되면 강력한 매수 세력이 등장해서 어떤 매수를 매집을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주가는 조만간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상승 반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비석형이나 역비석형은 어, 괜찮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주가가 조만간 다시 예, 상승할 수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게 됐습니다.